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트코인 선물 거래를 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아직도 수수료 할인만 받고 매매하시나요? 수수료 할인만 받고 계신다면 나도 모르는 사이 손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선물거래 특성상 레버리지를 사용하고 매매 빈도가 잦아 수수료가 엄청 많이 발생하는 것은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방법을 이용하면 지불한 수수료를 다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수수료를 어떻게 돌려받냐고요? 최근에 우리가 매매하면서 지불한 수수료를 다시 페이백해주는 수수료 페이백 플랫폼이 등장해 수수료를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다들 수수료 페이백에 대해 잘 모르실 텐데 지금부터 제가 수수료 페이백에 관한 모든 걸 알려드리겠습니다. 개인정보나 가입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니깐 의심하실 필요가 없고 수익률과 상관없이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매매하면서 수수료를 돌려받지 않으면 매매할 때마다 손해가 발생하는 것이니까 영상을 끝까지 보시고 다들 수수료 다시 챙겨가세요. 먼저 수수료를 페이백 받기 위해서는 수수료 페이백 플랫폼을 이용해야 하는데요. 제가 추천하는 페이백 플랫폼은 바로 테더나인입니다. 제가 테더나인을 추천하는 이유는 해외 메이저 거래소들과 제휴를 맺고 운영되고 있어 안정성을 갖추고 있고, 또 기존에 가입할 때 받던 수수료 할인에 추가로 최대 구십 퍼센트의 수수료 페이백이 적용돼 확실한 혜택까지 갖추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테더나인에서는 어떻게 수수료 페이백이 가능한지 궁금하시죠? 기존에 우리가 이용하던 수수료 구조와 테더나인만의 수수료 구조를 비교해보면 쉽게 아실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먼저 기존에 우리가 이용하던 수수료 구조를 보게 되면 우리가 거래소에 가입하면서 수수료 할인을 받기 위해 특정 인플루언서의 추천인 코드를 등록해 가입을 하셨을 겁니다. 우리는 가입할 때 추천인 코드를 입력하면서 수수료 할인을 제공받았지만 우리가 매매하면서 지불한 수수료의 일부를 코드를 제공한 추천인에게 referral 수수료라는 광고비로 지급됐습니다. 이런 구조가 트레이더는 수수료 할인을 받고 추천인은 광고비를 받아 서로 좋은 구조인 것 같지만 매매를 하는 트레이더 입장에서는 내가 낸 수수료를 추천인이 광고비로 가져가면서 불필요하게 많은 수수료를 지불하고 있던 것입니다. 이런 불합리한 구조를 바꾸기 위해 등장한 것이 바로 테더나인 페이백 서비스입니다. 테더나인이 바꾼 수수료 구조를 보시면 기존 추천인 역할을 테더나인이 하면서 기존에 받던 수수료 할인은 그대로 받고 추가로 추천인이 가져가던 referral 수수료를 다시 트레이더들에게 돌려줘 수수료 페이백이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트레이더 입장에서는 그동안 추천인이 가져가던 돈을 챙길 수 있는 기회이니까 꼭 이용해야 합니다.
그럼 페이백 이용 전과 후의 차이가 얼마나 될지 궁금하시죠? 제가 이용하는 바이비트를 예시로 일반 가입했을 때와 테더나인을 이용했을 때의 수수료율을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바이비트에서 일반 가입했을 때 수수료율은 지정가 영 점 영일 퍼센트, 시장가 영 점 영육 퍼센트입니다. 하지만 테더나인을 이용했을 때 수수료율은 지정가 영 점 영일 퍼센트, 시장가 영 점 영사팔 퍼센트에 추가로 최대 구십 퍼센트 페이백이 적용된다고 하는데요. 최대 구십 퍼센트 페이백을 적용한 수수료율은 지정가 영 점 영영칠칠오 퍼센트, 시장가 영 점 영삼칠이 퍼센트가 됩니다. 이용 전과 후의 차이가 보이시나요? 선물거래 특성상 레버리지를 적용하고 매매 빈도가 잦으실 텐데 매매를 하는 트레이더라면 무조건 이용해야 수수료로 인한 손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 수수료율로 보니 이용 전과 후의 차이가 와닿지 않으신가요? 그런 분들을 위해 테더나인에서 페이백 받았을 때 내가 받을 수수료를 조회할 수 있는 페이백 테스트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내가 받을 수수료를 조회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정말 간단하면서 결과값은 정확하니깐 다들 한 번씩 해보세요. 먼저 내가 받을 수수료를 조회하기 위해서 영상 하단에 남겨둔 페이백 테스트 링크를 눌러 이 페이지에 접속해주세요. 접속하셨다면 아래 내가 받을 수수료 확인하기를 눌러주세요. 그 후 사용하시는 거래소를 선택해 주시고 시드머니와 사용하시는 레버리지를 입력해 주신 뒤 하루 매매 빈도만 선택해 주시면 에이아이가 많은 정보를 토대로 계산을 해줍니다. 먼저 제가 매매하는 정보로 한번 테스트 해봤는데요. 제가 한 달간 매매를 했을 때 돌려받을 수수료는 칠십팔만 원입니다. 생각보다 금액이 엄청 크지 않나요? 매매만 한다면 수익률과 상관없이 돌려받을 수 있고 트레이더에게 요구하는 것이 아예 없으니까 매매를 계속 하실 분이라면 하루빨리 이용해야 합니다. 그럼 페이백 이용해보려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 지금부터 테더나인에서 페이백 받는 방법을 쉽고 빠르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별다른 가입이나 요구하는 것이 없고 간단하게 페이백 등록을 한 번만 해두면 수수료를 계속 돌려받을 수 있으니까 한번 따라해보세요. 먼저 페이백 계정 등록을 위해 영상 하단에 남겨둔 링크를 눌러 테더나인 홈페이지에 접속해주세요. 홈페이지에 접속하셨다면 상단 메뉴 중 전체 거래소를 클릭해주세요. 그럼 테더나인과 제휴를 맺고 있는 거래소 목록이 보이실 텐데요. 여기서 사용하시는 거래소 이미지 하단에 페이백 시작하기를 눌러주시면 거래소 상세 페이지로 연결됩니다. 상세 페이지에 들어오셨다면 여기서부터는 거래소를 처음 이용하시는 분과 기존의 거래소를 이용하고 있던 분들의 방법이 조금 다릅니다. 먼저 거래소를 처음 이용하시는 신규 이용자 분들이 페이백 등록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신규 이용자 분들은 거래소 이미지 하단에 페이백 계정 생성을 눌러주세요.
그럼 거래소 가입 페이지로 연결이 되실 겁니다. 이 페이지는 테더나인과 거래소가 제휴를 맺은 링크로 접속했기 때문에 이 페이지에서 가입을 해주신 뒤 매매를 하시면 바로 페이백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죠? 자, 그럼 이제 기존의 거래소를 이용 중이신 기존 이용자분들이 페이백 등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기존 이용자분들은 거래소 이미지 하단에 이미 계정이 있으신가요? 를 클릭해주세요. 그럼 보시는 것과 같은 탭이 나오실 텐데 거래소별 방법이 달라 거래소에 맞게 페이백 등록하는 방법을 정리해 두었습니다. 유튜브와 블로그 중 편하신 방법을 선택하셔서 보시고 따라해 주시면 쉽게 페이백 계정으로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만약 막히거나 어려운 내용이 있다면 고객센터에 상담원이 대기 중이니까 언제든 편하게 문의해 주시면 상담원이 친절하게 안내해 줍니다. 그럼 다들 페이백 계정 등록을 마치셨다면 이제 평소처럼 매매를 하시면 수수료를 페이백 받을 수 있습니다. 매매를 하시다가 쌓인 수수료가 궁금하거나 페이백 받고 싶으시면 테더나인 홈페이지에 들어와 상단 메뉴에서 페이백 신청하기를 클릭하신 후 거래소를 선택하고 유아이디를 조회해 주시면 이렇게 쌓인 수수료를 볼 수 있습니다. 쌓인 수수료는 아래 페이백 신청하기만 눌러주시면 거래소 지갑으로 자동 입금됩니다. 이렇게 페이백 등록을 한 번만 해두면 매매할 때마다 발생하는 수수료를 간단하게 돌려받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아까운 수수료 더 이상 남에게 주지 말고 다시 챙겨가세요.